저녁밥 대신 먹으면 오히려 살이 빠지는 음식 네 가지. 저녁밥 대신 이것 먹으면 오히려 살이 쭉쭉. 몸매 날씬. 매일 저녁 든든하게 밥이나 고기를 드시나요? 밤에 먹는다고 무조건 살이 찔까요? 오히려 다이어트를 돕고 꿀잠에 도움되는 놀라운 음식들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저녁 식사를 이것으로 바꾸시면 활력 있고 건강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저녁에 꼭 드셔야 하는 그 네 가지 음식을 지금 소개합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온 가족 건강이 찾아옵니다. 일. 첫 번째, 닭가슴살 샐러드입니다. 고단백 저열량 대표주자죠. 각종 채소와 함께 먹으면 비타민까지 풍부해 다이어트에 최고입니다. 두 번째, 아보카도 토스트와 달걀입니다. 좋은 지방과 단백질의 완벽한 조합이에요. 신진대사를 높여 밤새 지방 연소 모드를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바나나입니다. 단 것이 당길 때 좋습니다. 바나나 속 칼륨과 마그네슘이 수면 질을 향상하고 멜라토닌 생성을 도와 편안한 잠을 유도합니다. 네 번째, 그릭요거트와 견과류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해 근육량은 유지하면서 지방만 태워줘요. 포만감도 오래가서 야식 생각을 없애줍니다. 날마다 새로운 건강 꿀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해주세요. 몸도 가볍고 영양도 풍부한 저녁 식단으로 건강하게 식이요법 하세요.